네, 안녕하세요. 민성쌤입니다. 자, 이번 주 제가 소개시켜드린 게임은 바로 영화 포스터 퀴즈인데요. 자, 오늘도 재밌으니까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
민성쌤TV.
일 번부터 맞춰보시러 갈게요. 일 번입니다. 네, 바로 우리 주인공들이 이렇게 얼굴이 또 동물 스티커로 가려져 있는데요. 과연 어떤 영화일까요? 그 부제가 있는 영화는 부제까지 맞춰주시면 되시겠습니다. 자, 십 초 시간 드려볼까요? 그만. 자, 역시 정답은 마지막에 공개가 됩니다. 이 번 보러 갈게요. 이 번입니다. 아, 아주 유명한 영화죠. 밑에 일부러 쉽게 맞히시라고 등장인물도 안 가려놨습니다. 자, 맞춰볼게요. 그만. 삼 번 보러 가겠습니다. 삼 번입니다. 바로 이 영화고요. 십 초 시간 드려볼게요. 그만. 자, 사 번 보러 가겠습니다. 사 번입니다. 아우, 너무 쉽죠? <laughs> 제가 미처 못 가린 부분들이 있었던 것 같네요. 자, 어쨌든 십 초, 네, 십 초 시간 드릴게요. 그만. 자, 오 번 보러 가겠습니다. 오 번입니다. 바로 요 영화였고요. 뭐 개인적으로 되게 재밌게 봤던 영화예요. 자, 십 초 시간 드리겠습니다. 그만. 자, 이제 정답 확인하러 가셔야죠. 이제부터 정답을 확인하겠습니다. 자, 일 번이었고요. 일 번은 바로, 바로 신과 함께 죄와 벌이었습니다. 부제까지 다 맞춰보셨나요? 자, 이 번 확인하러 갈게요. 자, 이 번입니다. 네, 바로 정답은 이거 너무 쉬웠죠? 우리 극한 직업이었고요. 이렇게 등장인물 다섯 명 얼굴이 가려져 있었습니다. 삼 번 보겠습니다. 삼 번은요. 자, 이거 기억나셨나요?
바로 수상한 그녀 영화였어요. 자, 사 번입니다. 사 번은 이것도 너무 쉬웠죠? 바로 베테랑이었습니다. 자, 오 번 볼게요. 자, 오 번은 바로 네, 공동로또구역 육사오였고요. 어, 이제 육사오만 맞히시는 게 아니라 공동로또구역까지 함께 맞히셔야 됩니다. 아, 오늘 영화 포스터 퀴즈 맞춰보셨고요. 지난번에는 드라마 포스터 퀴즈였고 이번엔 영화였는데, 자, 우리 둘 다 어렵지 않으셨죠? 자, 저는 다음 영상 통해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맞아. 네, 우리 오늘 재밌으셨다면 좋아요, 구독, 그리고 댓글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 자, 다시 한번 저는 다음 영상 통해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